안녕하세요, 배세한마리두마리 채널의 배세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다이어트 하실 때 식단 다들 중요시 하시는데요. 직장을 다니시면 어쩔 수 없이 점심을 좀 과한 걸 드시죠. 그래서 편의점 닭가슴살을 사가지고 어떤 게 맛있는지 한번 비교를 하려고 하는 영상입니다. 그럼 바로 닭가슴살을 먹어보겠습니다. 따란! CU에서 산 닭가슴살입니다. 아워홈에서 나온 닭가슴살이고요. 절대 광고는 아닙니다. 영양정보는 제가 여기다가 쓸 테니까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장비를 정지합니다.
이 텍스처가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부드럽고 맛있다. 그리고 이 겉부분도 보면은 쫄깃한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좀 질긴 걸 못 드시는 분들은 드시기 좀 힘들 것 같아요. 아무튼 저한테는 잘 맞습니다. 너무 맛있다. 오늘의 닭, 이게 GS25G에서 산 닭인데요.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영양정보라는 여기에 참고하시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확실히 나트륨이 좀 덜 들어가다 보니까 그 전 거보다는 좀 덜 짜고 담백한 맛이 납니다. 그리고 겉부분이 훈제형처럼 딱딱하지가 않아서 먹기 되게 편한데요. 근데 이제 닭가슴살을 많이 드신 분은 아시겠지만 오리지널만 먹으면 질리는 감이 있어서 이런 것들은 옐로우 머스타드라든가 아니면 하인즈의 no sugar 스리라차 소스를 좀 이렇게 뿌려 드셔서 그러면 닭가슴살 드시는데 편하실 거예요. 아무튼 이 닭도 CU보다는 괜찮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친구는 세븐일레븐에서 산 건데요. 하림 닭입니다. 워낙 유명해서 많은 분들께서 드셨는데요. 네, 이것도 오리지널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얘 같은 경우는 그 전 거보다 더 뭔가 좀 나트륨이 들어가다 보니까 좀 더 맛있는 느낌? 근데 좀 담백한 느낌은 아니에요. 뭔가 좀 향이 좀 독특한데? 무슨 맛이지? 오리지널이라서 좀 짜거나 그런 건 아닌데 향이 좀 독특합니다. 마치 제가 체코에 갔었을 때 먹었던 빵? 빵에서 이상한 향이 나더라고요. 그런 닭가슴살에서 이제 향이 나니까 좀 이상한데? <laughs> 좀 느낌이 좀 색다릅니다. 아무튼 이거보다는 GSK 더 맛있네요, 저한테는. 그렇습니다. <laughs> 친구는 여러분들 주위에서 잘 보이는 노브랜드에서 산 거예요. 가격도 1,000원 더 싸고 양도 많은데 영양 분석표를 보시면 영양적으로는 그 전께 더 낫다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걸 많이 먹는데 맛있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얘는 진짜 맛있다. 익숙해져서 그런가? 너무 맛있는데요? 사실은 좀 짠맛이 있다 보니까 더 맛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진짜 다 좋아하겠다. 맛있다. 껴. 가격도 1,000원 더 싼데 양도 좀 많고 좀 맛있습니다. 마지막 친구는 돈이 없다 보니까 인터넷에서 좀 싸게 산 감동닭인데요. 감동닭인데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100g이고요. 저염 식단입니다. 그래서 한번 <laughs> 여기다 먹어보고 얘는 그냥 한번 먹어보고 비교를 해볼게요. 확실히 저염이라서 다른 것들보단 덜 짠데 맛이 훈제가 아닌데 훈제 향이 좀 나고요. 먹기 좀 부담이 없는 그런 맛입니다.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편의점 닭가슴살은 참 비쌉니다. 하나에 2,900원이거든요. 온라인으로 시키시면 1,000원대에 드실 수 있으니까 그런 점도 참고를 꼭 하셔서 주문하셔가지고 닭가슴살 드시길 바랄게요. 일단 오늘 5가지 종류의 닭가슴살을 먹어봤는데요. 저같이 좀 향 같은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노브랜드가 1위, 그리고 먹었던 GS 담백한 향이 2위, 그리고 CU 훈제 향이 3위, 그리고 죄송하지만 하림은 4위, 그리고 제가 먹은 거는 그냥 그거는 재밌게 좀 더 참고하시라고 찍은 거고요. 향 같은 걸 저같이 중요하시는 분들은 노브랜드를 선호하실 것 같고, 담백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은 GS에 있는 이 오늘의 닭을 드시는 게 샐러드에 찢어가지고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이어트를 하면서 식사 같은 거를 좀 중요시하게 돼가지고 술도 안 먹고 과한 소스는 안 먹고 있는데, 이렇게 건강하게 드시면 저같이 살이 좀 빠지실 거예요. 현재까지는 한 34kg 정도 빠졌는데 바디 프로필 준비하면서 아직까지 닭가슴살 열심히 먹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꼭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